여러분 안녕하세요. 1월 9일 예선교회 주일학교 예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드디어 저번 주에 간사님이 얘기했던 새로운 교재가 왔어요. 짠! 자, 그래서 이제 함께 우리 성경 말씀을 배우고 그것을 적용하는 시간을 우리가 함께 가질 거예요. 그래서 교회에서 할 수 있는 교회용, 그리고 이 안에 가정, 집에서 여러분이 예배를 드려야 할 때 풀 수 있는 그런 문제들이 같이 있어요. 그래서 이것을 가지고 함께 하나님 말씀을 배워가는 2022년 됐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 파란색은 이제 소미 책이고요. 이 녹색은 우리 라엘이, 라함이, 그리고 가윤이가 배우게 될 책입니다. 내용은 같은데 약간 레벨 차이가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좀 더 재밌게 다양하게 하나님의 말씀을 배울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럼 우리 함께 찬양하면서 오늘 예배 시작하겠습니다.
솔로몬이 구한 지혜, 하나님이 다스리는 지혜, 눈과 마음 지키시는 하나님의 약속하신 엘리야의 담대한 기도, 하나님만 당신임을 나타내 세상의 빛 구하지 않네. 오직 주님 바라보는 우리 모두 주의 자녀 그가 친히 다스리는 영원한 주님 나라. 솔로몬이 구한 지혜, 하나님이 다스리는 지혜, 눈과 마음 지키시는 하나님의 약속하신 엘리야의 담대한 기도, 하나님만 당신임을 나타내 세상의 빛 구하지 않네. 오직 주님 바라보는 우리 모두 주의 자녀 그가 친히 다스리는 영원한 주님 나라.
아멘! 자, 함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자, 간사님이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우리 친구들과 함께 하나님의 말씀을 배울 수 있게 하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이제 우리가 새로운 교재로 더 재미있게 하나님의 말씀과 진리를 배울 텐데 우리가 잘 집중할 수 있게 도와주시고 우리 머릿속에 하나님의 가르침이 쏙쏙 들어올 수 있게 도와주세요. 하나님, 얼른 이 코로나가 끝나서 우리가 함께 웃으며 예배할 수 있게 도와주시고 하나님께서 또 아픈 사람들을 돌봐주셔서 얼른 나을 수 있게 도와주세요. 하나님, 멀리서 선교하고 계시는 선교사님도 돌봐주시고 필요한 것들을 하나님이 채워주세요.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자, 여러분, 오늘 말씀은 열왕기상 3장 4절부터 15절인데요. 되게 길죠? 우리 함께 또박또박 우리의 목소리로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열왕기상 3장 4절부터 15절입니다. 자, 우리 함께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솔로몬 왕이 제사를 드리려고 기브온으로 갔습니다. 그곳에는 가장 유명한 산당이 있었는데 솔로몬은 1000마리의 짐승을 잡아 제단에서 태워드리는 제사를 드렸습니다. 기브온에 있던 그날 밤 여호와께서 솔로몬의 꿈속에 나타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무엇이든지 내가 원하는 것을 구하여라. 내가 들어주겠다. 솔로몬이 대답했습니다. 여호와께서는 주님의 종인 내 아버지 다윗에게 큰 은혜를 베풀어 주셨습니다. 다윗은 주님 앞에 진실되고 공의로우며 정직한 마음으로 살았습니다. 주님은 다윗에게 큰 자비를 베푸셔서 그의 아들인 저에게 그의 뒤를 이어 왕이 되게 하시고 오늘날까지 이르게 하셨습니다. 나의 하나님 여호와여, 주께서는 주의 종인 저를 종의 아버지 다윗을 대신해서 왕이 되게 하셨습니다. 그러나 저는 어린아이와 같아서 무슨 일을 해야 하는지 판단할 수 있는 지혜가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님의 종인 저에게 주님께서 선택하신 수많은 백성을 다스리도록 하셨습니다. 저에게 주님의 백성을 다스릴 수 있도록 옳고 그름을 가려 판별할 수 있는 지혜를 주십시오. 주께서 지혜를 주지 않으시면 이렇게 많은 주님의 백성을 어떻게 다스릴 수 있겠습니까? 주께서는 솔로몬이 지혜를 달라고 하자 기뻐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솔로몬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너는 오래 사는 것이나 부자가 되는 것을 구하지 않았고 내 원수를 죽여달라고 하지도 않았다. 너는 바르게 판결할 수 있는 지혜를 구했다. 그러므로 내가 너의 말대로 하겠다. 나는 너에게 지혜와 슬기를 주겠다. 너처럼 지혜로운 사람은 전에도 없었고 앞으로도 없을 것이다. 뿐만 아니라 네가 구하지 않은 것까지도 주겠다. 너는 부와 영광을 누릴 것이며 내 평생토록 너와 같은 왕은 어디에도 없을 것이다. 만일 내 아버지 다윗처럼 네가 나를 따르고 내 율법과 명령을 잘 지켜 행하면 너를 오래 살도록 해주겠다. 솔로몬이 깨어보니 꿈이었습니다. 솔로몬은 예루살렘으로 가서 여호와의 언약궤 앞에 섰습니다. 그는 여호와께 태워드리는 제물인 번제물과 화목제물을 바치고 모든 신하들에게 잔치를 베풀었습니다. 아멘. 여러분, 우리가 어떤 나라의 왕이 된다고 지금 한번 생각해 볼까요? 잠깐 눈을 감고 내가 원하는 나라의 모습을 한번 생각해 볼게요. 자, 여러분이 왕으로서 그 나라를 잘 다스리기 위해 가장 필요한 게 무엇일까요? 힘이 센 나라가 되려면 잘 훈련된 군대가 필요하겠고, 또 배고픈 사람이 없어지려면 먹을 것이 충분해야겠죠? 돈도 많으면 좋을 거예요. 그리고 똑똑한 사람이 많아서 암과 같은 이런 병을 없애주는 것도 중요하죠. 그렇다면 온 세상의 참 왕이신 하나님께서는 무엇으로 이 세상을 다스리실까요? 우리가 이야기한 것보다 더 뛰어나고 놀라운 하나님의 방법은 과연 무엇일지 오늘 함께 알아봅시다. 이스라엘의 왕이 된 솔로몬은 예루살렘에서 조금 떨어진 기브온을 찾아가서 그곳에 있는 큰 산당에서 하나님을 예배했어요. 솔로몬은 거룩하신 하나님을 아무 데서나 예배하지 않고 구별된 장소에서 예배했어요. 또 하나님을 향한 사랑이 얼마나 컸던지 1000번제까지 드렸죠. 1000번제란 제사를 1000번 드렸다는 게 아니라 1000마리의 어떤 제물을 하나님께 드렸다는 말이에요. 그날 밤 솔로몬의 꿈에 하나님께서 나타나셨어요. 하나님은 솔로몬에게 내가 너에게 무엇을 주기를 원하느냐? 라고 물으셨어요. 이때 솔로몬은 기다렸다는 듯이 자기가 원하는 것을 말하지 않고 하나님 앞에 겸손하게 나아갔어요.
먼저 아버지인 다윗 왕이 하나님 앞에서 얼마나 정직하고 성실하게 행했는지, 어떻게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았는지를 되새겼어요. 그리고 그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 때문이라고 고백했죠. 그리고 주님께서 종으로 종의 아버지 다윗을 대신하여 왕이 되게 하셨다. 그러니까 아버지 대신 솔로몬이 또 하나님을 섬기는 종이 되게 하셨다라면서 자신이 이스라엘의 왕이 된 것이 하나님의 은혜 덕분인 것을 잊지 않았어요. 그렇지만 또 솔로몬은 하나님 앞에서 자신이 얼마나 작고 연약한 사람인지를 말씀드렸어요. 들어오고 나가는 법도 모를 정도로 어리석은 아이의 모습에 자기를 비유했죠. 사실 솔로몬은 이미 결혼을 한 어른이었는데도 하나님 앞에선 아주 철저히 낮아졌어요. 그러고 나서 솔로몬은 그때 비로소 하나님께 원하는 것을 말씀드렸어요. 뭘 구했냐면 이스라엘의 왕으로서 듣는 마음을 구했어요. 아니, 한 나라를 잘 다스리기 위해서 필요한 게 돈이나 어떤 군대가 아니라 고작 듣는 마음을 달라고 하다니 조금 이상하지 않나요? 모든 만물의 주인이신 하나님께서 더 좋은 것을 주실 수도 있을 텐데 솔로몬은 도대체 무슨 생각을 한 것일까요? 여기서 이 듣는 마음을 조금 풀어서 설명하면 듣고 분별하는 지혜를 뜻해요. 솔로몬이 이 듣는 마음, 곧 그 지혜를 원한 이유는 올바른 재판을 행하기 위해서였어요. 겸손한 솔로몬은 이스라엘 백성이 자신이 아닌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사실을 잘 알았어요. 만약 이스라엘 백성을 자기 백성이라고 생각했다면 그냥 솔로몬은 자기 마음대로 다스리고 자기의 기준에 맞춰서 재판을 하면 그만이었겠죠? 내가 죄라고 생각하면 그건 죄야. 내가 죄가 아니라고 생각하면 이건 죄가 아니야. 라고 아마 다스렸을 거예요. 하지만 이스라엘은 누구의 것이다? 하나님의 것이다. 그래서 이스라엘을 하나님의 뜻대로 다스리고 싶었기 때문에 하나님의 지혜가 필요했던 거예요. 이 솔로몬의 기도는 하나님의 마음을 기쁘게 했어요. 하나님께서는 솔로몬에게 말씀하셨어요. 솔로몬아, 너는 너를 위하여 목숨을 구하지도 않고 부자가 되는 것이나 원수를 이기는 것을 구하지도 않는구나. 이처럼 하나님께서는 자신을 위해서가 아니라 오직 하나님 나라를 위해 필요한 것을 구하는 솔로몬의 마음을 보셨어요. 그리고 솔로몬의 기도를 들어주셨죠. 우리 다 함께 열왕기상 3장 12절 말씀을 큰 소리로 읽어볼까요? 그러므로 내가 너의 말대로 하겠다. 나는 너에게 지혜와 슬기를 주겠다. 너처럼 지혜로운 사람은 전에도 없었고 앞으로도 없을 것이다.
하나님께서는 솔로몬이 구하지 않은 선물도 주셨어요. 바로 부귀와 영광을 약속하셨고 솔로몬이 다윗 왕처럼 하나님의 말씀에 잘 순종한다면 오래오래 사는 복도 주시겠다고 하셨죠. 이 꿈에서 깨어난 솔로몬은 하나님께서 자기의 기도를 들어주셨다는 것을 알았어요. 그래서 그는 예루살렘으로 돌아와서 하나님께 감사의 제사를 드렸어요. 그리고 모든 신하들을 위해 잔치를 베풀고 함께 기뻐했어요. 이 솔로몬의 기도를 통해 이스라엘을 다스리는 최고의 방법이 무엇인지 여러분 알았나요? 이스라엘의 참 왕은 하나님이시고 그래서 참 왕이신 하나님께서 주시는 지혜로 다스려야 하는 것이에요. 그렇다면 우리는 내가 있는 곳에서, 여러분의 집에서, 여러분의 학교에서, 여러분의 유치원에서 하나님께서 온 세상을 다스리시는 주인이심을 알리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우리는 매 순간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로 하나님의 지혜를 구해야 해요. 부모님이나 친구들과의 관계에서 혹은 학교에서 우리는 힘든 일을 경험할 때가 있죠. 그럴 때 내 생각대로 그 문제를 해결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지혜가 필요한 거예요. 솔로몬이 저는 작고 어린 아이입니다 라고 고백한 것처럼 우리도 하나님, 제 힘으로는 할 수 없어요. 제게 지혜를 주세요 라고 우리가 기도해야 해요. 우리가 말씀을 읽으면서 하나님의 지혜를 찾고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그 하나님의 지혜를 주실 거예요. 아멘! 우리 한 주 동안 우리 친구들의 삶에 또 여러분이 있는 곳에 하나님의 지혜와 또 하나님이 그래서 다스리시는 것이 드러나는, 그래서 가득히 나타나는 그런 삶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자, 우리 함께 배운 말씀 가지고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누가 주의 이 많은 백성을 재판할 수 있사오리까? 듣는 마음을 종에게 주사 주의 백성을 재판하여 선악을 분별하게 하옵소서. 열왕기상 3장 9절. 누가 주의 이 많은 백성을 재판할 수 있사오리까? 듣는 마음을 종에게 주사 주의 백성을 재판하여 선악을 악을 분별하게 하옵소서. 열왕기상 3장 9절.
아멘! 자, 우리 함께 기도할게요. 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하나님의 백성으로 삼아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하루하루가 어려운 일들도 있고 그냥 편하게 살 때도 있지만 하나님, 우리가 모든 일에 있어서 우리의 뜻과 우리의 생각대로 하지 않고 하나님의 지혜를 구하는 어린이들이 될 수 있게 도와주세요. 하나님, 작은 것도 하나님께 물어보며 기도하는, 또 말씀대로 살아가는 우리 친구들이 되기로 결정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그 결심을 잘 가지고 한 주 동안 살 수 있게 도와주세요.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자, 광고 시간입니다. 여러분, 집에서 함께 예배 드리고 있는 친구들은요. 근데 아마 이 책을 아직 못 받은 친구들이 있을 거예요. 그래서 오늘 오후에 여러분이 책을 받을 수 있을 텐데요. 그때 뭘 하냐면 여기 공과 공부를 여러분이 할 거예요. 그래서 오늘은 1과를 배웠기 때문에 여러분이 책을 보고 이 1과에 맞춰서 여러분이 문제를 풀면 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그런 말씀을 잘 기억해야겠죠? 자, 이 내용을 보고 여러분이 문제를 풀면 되는데요. 자, 그 뒤에 보면 이렇게 막 부록들이 있어요. 스티커도 있고 만들 수 있는 것들이 있거든요. 우리 여름 성경학교랑 좀 비슷하다고 여러분 생각하면 돼요. 자, 그리고 책이 두 개예요. 요 뒤에 보면 가정용이라고 되어 있는데요. 여기도 여러분이 미션이 있어요. 그래서 보고 여러분이 복습할 수 있게 도와주는 복습책이에요. 이렇게 오늘 배운 말씀을 두 번, 교회에서 할 때는 교회용, 그리고 집에서 할 때는 이 가정용을 풀면 되는데요. 집에서 예배 드릴 때는 둘 다 집에서 풀면 되겠습니다. 알겠죠? 자, 그럼 우리 함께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자, 여러분 공과 공부 재밌게 하고 여러분 인증샷 찍어서 보내주세요. 자, 우리 다음 주에 만나요. 안녕.